안녕하세요. 라움세무회계 김진규 세무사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상속받은 재산을 팔 경우 양도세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. 오늘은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아 세무서에서 기준시가로 결정했지만 이를 증액하여 양도세를 줄인 실제 상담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의뢰인은 2015년 5월에 마포구 소재의 빌라를 상속받았습니다. 돌아가신 분의 재산은 이 부동산 하나뿐이었고 상속인들은 상속공제로 인해 납부할 상속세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으면 세무서에서 상속세를 결정하게 되는데요. 위 사례에서는 2015년 5월이 상속 개시일이고 상속세 신고기한은 2015년 11월입니다. 세무서 결정기한은 신고기한부터 9개월까지인데요. 2016년 8월이 됩니다. 세무서는 2016년 6월 이 빌라의 시세를 알 수 없어 기준시가로 결정을 했는데요. 빌라의 공동주택 가격은 1억 6,300만 원이어서 이 금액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추후 이 부동산을 약 16억 4천만 원에 팔았습니다. 법에서는 상속받은 부동산을 양도하는 경우 취득가액은 상속 개시일 현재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따라 평가한 가액으로 적용하지만 세무서장이 결정, 경정한 가액이 있는 경우 그 결정, 경정한 가액으로 하는 것입니다. 즉 세무서에서 1억 6,300만 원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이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양도세를 계산해야 합니다. 기준시가인 1억 6,300만 원을 취득가액으로 양도세를 계산하면 양도세는 약 4억 3,700만 원이 나옵니다. 하지만 저희 라움 세무회계에서 검토한 결과 취득가액을 증액시킬 수 있다고 판단을 했는데요. 이 상속재산은 2015년 5월 상속 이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조합원 입주권으로 변경된 상태였습니다. 즉 주택을 상속받은 게 아니라 조합원 입주권을 상속받은 것이죠. 세무서는 상속받은 재산을 입주권으로 평가하지 않고 빌라의 기준시가인 공동주택 가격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상속재산 평가는 공동주택 가격이 아니라 입주권 평가 방법을 적용해야 합니다. 조합원 입주권으로 평가한 금액은 약 2억 2,150만 원이었습니다. 이에 따라 2025년 1월에 세무서에 상속재산 평가액을 증액 요청하였고 세무서에서 이를 검토한 후 저희 주장을 받아들여 상속재산 평가액을 2억 2,150만 원으로 증액 결정한다는 통지서를 보내줬습니다. 취득가액이 상승함에 따라 양도세를 다시 계산했더니 양도세는 약 4억 1,300만 원이 나왔습니다. 결과적으로 양도세와 지방세 포함해 약 2,600만 원의 세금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. 만약 상속세 신고 당시 감정평가를 받아 취득가액을 높였다면 더 많은 양도세를 줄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취득가액을 증액시킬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상속세 및 양도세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라움 세무회계로 문의주세요. 고맙습니다.